실적 발표 후에 엔비디아 조정할 것이라는 대부분 의견이 많죠. 기간 중 얼마나 갈까? 기간을 예측할 수 있습니까, 이사님?
쉽지는 않죠.
하락폭까지 봐야 되는데 하락폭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는데, 그죠?
네. 일단 뭐 오늘 보면은 21선까지 지금 아직 도달 안 했죠.
네.
오늘 지금 빠지는데 현재 21선이 얼마죠?
21일 선까지요? 네.
21선이
21선이 가격대요?
이게 지금 3, 680, 670 얼마인가?
그래요? 그럼 온 거 아니에요?
얼추 뭐 이제 그러니까 보통 조정을 받으면 거기 터치 내지 깨고 뭐 그러거든요.
바로 보죠, 뭐. 보죠, 뭐. 아, 21선이 아직 안 왔네요.
보통.
아, 아직 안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직 안 왔고, $670 정도 되겠네요. 그죠?
네, 그 조정을 받는다면은 뭐 그렇게 되겠죠.
예.
지금 보시면 오늘 빠지면서 이제 이 RSI는 해소하잖아요, 지금.
RSI는. 많이 내려왔어. 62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RSI를 해소하고 있죠, 상대적으로.
등락했어요. 62까지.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있어야죠. 이렇게 해소하고 다시 뭐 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아.
계속 이렇게
기간도 중요하지만 이런 RSI 해소 과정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지금 뭐 양호하다면 정말 세다면 사람들이 기다리는 21선도 안 주고 올라와야 돼요. 정말 세다면.
아.
근데 그게 아니라면 뭐 만약 터치하고 뭐 깨지면 이제 여기 50일까지 기다리거나 단기적으로 이런 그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죠. 아니면 다음 실적까지는 또 지루하게 갈 수 있죠.
그렇군요.
네.
지난번에 거쳐갔던 지루했던 그 기간, 그죠?
그러니까 다음 실적까지 만약 뭐 여기서 밀린다, 막 실적 발표하고 가이던스가 생각보다 뭐 아주 높지 않다 그러면은 가격이 이렇게 옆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예.
다음 분기까지. 뭐 실적 또 나오는 거 보고 또 봐야 되니까요. 그렇다고 또 나쁘게 나올 건 없는 것 같고 기대치보다 그러니까 그럼 주가가 실적 가능성도 있죠.
그렇습니다. 아니, 뭐, 실적을 비트하는데 전망이 더 중요한 거죠, 전망이.
그러니까 그 전망이 이제 뭐 앞서서 보신 공급망 관리에 있어서 이제 아시잖아요. 지금 막 찍어내는 대로 팔 수만 있으면은 계속 올라갔겠죠, 주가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예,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얼마나 더 이제 공격적으로 매출 전망을 할 수 있을까.
예.
예, 그건 이제 제한이 좀 있긴 하잖아요.
참, 참 이제 이 주식이 이게 참 재밌는 게 분명히 이제 지난주만 해도 막 목표 주가 1200 나올 때는 정말 예, 좋았잖아요, 이사님. 좋았는데 실적이 임박하니까 왠지 막 걱정되고 막 예, 미스하는 막 악몽을 꾸고, 그죠?
사람들이 예, 일단 그쵸.
예, 참 재밌다.
<laughs>
왜냐면 이제 어떠한 결론 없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않습니까? 실제 결과 없이. 그렇죠?
예.
예.
약간 좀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뭐, 예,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조정은 잘 모르겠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후에 1년 뒤에 보게 되면, 예, 괜찮아 보이고, 좀 제가 보기에 좋은 거는 뭐냐면요. 지금 시작한 30분 만에 보통 평균 거래량의 반이 이미 거래가 됐어요, 이사님.
네.
거래가 폭증한 거죠. 폭증한 건데, 이건 어찌 보면 제가 보기에는, 좀 물량 소화가 된 게 아닌가. 왜냐면 최근에 물량이 잘 안 나왔잖아요. 계속 올라가기만 했지.
뭐 그렇기도 하고 이제 그 전체적으로 아까 제가 이제 그 10대들이 다 샀다.
10대들이?
그런 기사가 꼭 그 옛날 우리 그런 기사 같아요. 그 어떤 뉴스냐면 옛날 그 시장 옛날에 이제 증권사 있을 때 객장에 그 애기 업고 오는 아줌마가 등장하면 장 끝났다, 뭐 고점이다, 뭐 <laughs> 이런 이야기인데, 예, 그래서 지금 애들까지 다 샀기 때문에 약간 아니 그러니까 그런 뉴스 같은 이런 그 이게 이제 약간의 시그널을 주는 느낌, 단기적인 시그널.
예. 네. 그런 역이 있었죠. 예. 예. 아, 그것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인 게 아니라 단기적인 시그널이 될 수도 있지 않나? 뭐 그런 우려를 좀 하게 되는 거죠. 아까도. 예.
이사님은 1년 뒤 얼마 예상하시나? 엔비디아? 엔비디아를 1년 뒤에, 야, 진짜 직접적인 질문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우, 저한테 그냥 뭐 작두를 타라고 하시.
예. 예. 작두 타라고 하시는 건데, 대충 뭐라 안 걸 테니까 대충 말씀해 보시죠. 뭐.
대충, 대충이요?
대충, 그냥, 어바웃으로. 예.
제가 보는 거는 적어도 한 1,000원 가 있을 것 같은데.
아, 1000? 예.
그러니까 여기 주봉상, 주봉,
예, 아, 나왔네, 그림이. 예.
예, 주봉상 이 그림, 이 길이만큼은 뭐 좀 상승할 수 있다고 보면 이게 지금 여기에 있는 여기 이 길이만큼 정도는 상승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길이만큼 되면은 한 1,000 부근까지?
아, 1000 부분까지? 예.
그러니까 이런 건 뭐 그렇게밖에 이야기 못 하겠죠, 뭐.
그렇습니다. 자, 저도 하나 그림을 보여드릴 건데, 엔비디아에 대한 과거 실적 발표에 주가 나왔던 걸 보시는 건데요. 실적이 매우 좋았던 기업 중 하나가 엔비디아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트리플 플레이라고 해서 EPS 매출 guidance를 좋아지면 보통 이제 좋아진다고 보고 주가 올라가겠죠. 근데 봤더니 항상 좋았죠. 항상 거의 좋았어요. EPS는 항상 비트했고 매출 비트했고 한 번 미스했죠. 2019년 비트했고 나머지 대부분 좋았습니다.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리액션을 보게 되면요. 7% 마이너스, 8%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주가는 항상 올라온 건 아니었어요. 제가 어제 며칠 전에 보여드렸습니다만 실적 때문에 주가 올라온 게 아니었고 그 보통 날 때 올라왔기 때문에 보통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이 많이 올라온 종목 실적이 정말 좋아서 생각하지만 그런 종목이 아닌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적 발표도 중요하지만 그 아닌 시기에 올라왔던 게 엔비디아였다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적이 정말 좋았죠? 엄청 좋았던 기업이 엔비디아니까요. 이번에 다시 한번 좋겠지만 저는 실적이 잘 나와도 이번에 잘 나와도 좀 빠질 것 같아요. 만약에 주가가 좀 이렇게 오늘 좀 어느 반등하고 하락을 줄인 다음에 끝난다면 실적이 웬만큼 잘 나와서는 주가 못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진짜 엄청 뭘 말로 못하겠지만 엄청 잘 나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 기대감이 얼마나 큽니까? 엔비디아. 엔비디아 하나로서 AMD부터 브로드컴부터 여기 있는 모노시 파워 시스템부터 램 리서치까지 다 관련돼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있는 모든 기업들이. 심지어 에어비앤비까지 <laughs> 포함돼갖고 지금 어울리기 때문에 하여간 제가 얘기한 대로 실적이 잘 나와도 하락할 게 아닐까. 근데 오늘 빠져버리면 내일 덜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 더 멀리 보시라고 조언드립니다. 오늘 어떤 결과 나온 게 아닌데 주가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미 2029년까지 실적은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현재 GPU 칩에 대해서, AI 칩에 대해서 뭘 AMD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아직까지는 엔비디아에 버금가는 정도 어떤 품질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적어도 올해 1년 동안은 뭐 2년을 보겠습니다. 1년 동안은 강세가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엔비디아의 강세가? 그죠, 사님? 예, 예.
그렇죠.
그냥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말씀 좀 드리고 또 질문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어도비 하락이 좀 심상치가 않죠. 계속 보유해도 괜찮을지 질문인데 이사님 혹시 어도비 보유 중입니까?
아니요, 전 어도비 지금 없습니다.
오늘까지 주가가 좀 큰데 이게 600대부터 내려왔으니까요. 100달러 빠진 건데 어떻게 좀 뭐 버팁니까? 어떡합니까? 이건 어도비는?
일단 뭐 밑에 바로 50주선이 붙고 있잖아요. 주봉으로 보면.
예.
근데 지금 지난주에 빠진 게 음봉이 크죠.
아, 진짜 음봉이 엄청 길어요.
크게 한 방 맞았기 때문에 적어도 이 정도면은 한 2, 3주 걸리죠.
엄청 커. 예. 아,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즉, 예, 회복하는데 바닥 잡는데 한 2, 3주 걸리는데 여기 지금 520이지 않습니까?
음,
500 지금 얼마죠?
음,
여기가 510부터 해서 여기까지 뭐 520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아마 강한 지지선이 되겠죠.
네. 음, 그렇죠.
20 전후로 해서.
예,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뭐 50주선까지 해서 안착을 해야죠.
음,
그게 한 이렇게 맞았으면 한 2, 3주 걸려서 좀 안, 이제, 예, 일반 뉴스, 그 악재 뉴스를 소화해 나가야 되는 과정이 좀 필요한 거죠.
그냥 이제
그게 직접적인 아직까지 타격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향후에 대한 불안감, 뭐 전망에 대한 그런 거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다이렉트로 뭐 저게 계속 빠진다 이런 내용도 아니잖아요. 실적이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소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 정도는.
근데 이제 어도비를 보유하신 분들은 말씀하신 걸 하면 되고, 혹시 이제 최근에 매수하셔갖고 막 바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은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사실은 저희나 저나 이사님이 갖고 있는 데이터 갖고는 결정 못해요. 왜냐면 소라가 나와서 빠지는 건 맞는데, 소라가 진짜 이런 광고 업계를 뭔가 이렇게 파괴할 만큼의 어떤 그게 있는 거냐. 그다음에 이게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게 판단을 좀 하기 좀 빠른 거 아닙니까, 이사님?
그쵸. 그리고 이제 아직 상업화나 뭐 그런 문제도 아직 그 뒤에 있는 문제긴 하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거기까지. 예.
근데 일단 뭐 워낙 강력한 기술을 받기 때문에 일단은 뭐 반영은 일단 시켜놓고 보는 거겠죠.
아, 예.
주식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500 초반까지는 일단은 지지 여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500 초반에 또 오게 되면 질문하시면 답을 해드릴 거니까, 일단 신규 매수는 좀 미뤄야겠죠? 신규 매수는?
그쵸.
예, 예, 신규 매수는 미루라고 좀 조언드립니다. 어도비는. 하여간 세상이라는 게 참 그래요. 어떻게 또 이런 기사가 나와갖고 주가가 빠집니까? 자, 프로그레시브 꾸준히 매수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좋죠? 몇 번 얘기했듯이 프로그레시브는 좋다고 몇 번 얘기했죠, 제가. 여러분들 이거 제가 얘기한 지 꽤 됐어요. 제가 다 흘려드렸지 않습니까? 저한테 물어보면 뭐 사면 좋냐? 일랄리 아니면 프로그레시브였죠. 엔비디아는 기본빵이고, 그러니까 약간 변수가 앞쪽 상수였고. 이거 좋죠. 배당, 여러분들 그 배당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좀 팁을 드리면 배당 아마 작년에 시작했을 걸 거예요. 근데 이게 그 보험료 올리는 기업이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보통 자동차 보험을 올리는데 자동차 보험을 올리니까 나는 가입하지 않겠어. 사람 있겠습니까? 가입하죠. 그러니까 기본빵으로 돈 잘 버는 기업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심지어 제가 이제 우리가 2월 28일 날 1주년이 오는데, 미장원 1주년이 오지 않습니까? 1주년 될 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주배당 포트폴리오를 선보일 건데, 그 중에서 배당 성장이 커지는 기업들과 모여있는 주배당 포트폴리오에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저한테 물어보고, 아니 1년밖에 안 된 배당주를 왜 포함시키냐 말씀하시는데, 실적 감안했을 때 배당이 커질 만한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프로그레시브. 예. 판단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딱 좋아하는 기업이니까. 저희가 이 주도주 편입된 지가 한 5개월 넘었을 거예요. 6개월 됐나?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고, 요때 하락한 요때 있었죠. 요때가 뭐냐면 막 금리가 빠질 때였거든요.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금리보다는 어떤 자동차 보험에 대한 이사님 초점 맞추시면 좋은데, 이사님도 아시겠지만 미국 현지의 보험료가 올라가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자동차 보험료가.
그렇죠.
그죠? 차량 값도 올라가다 보니까 올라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좋은 종목이니까 꼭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험주에서는 제가 뭐 이만한 게 없다라고 좀 조언드립니다. 프로그레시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가 올라가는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예전에 제가 얘기했지만 그때보다 높았고 지금 높은 건 똑같아요. 이건 항상 사상 최고치 가고 있으니까 오늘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설명드립니다. 약간 느낌이 성장주지만 가치주처럼 보이기도 하고 약간 아리까리한 종목이지만 성장을 크게 하는 종목이니까 참고하시고.